안녕하세요. 고모부티비의 고모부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 오늘은 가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가족관계증명서 예시를 보고 증명서에 나오는 단어들을 한자로 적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우선 요 사진을 보시면 가족관계증명서가 보이는데요. 우선 이 가족관계를 증명하는 서류인 가족관계증명서를 아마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도 많이 있을 겁니다. 이천팔 년 일월 일일 전까지는 이제 요 서류가 없었고 호적이라는 걸 사용해서 개인별 증명서가 아닌 호주별 증명서를 사용했습니다. 즉 하나의 가족이 하나의 증명서에 모두 나오게 되는 것이죠. 호적을 떼보면 할아버지, 할머니, 자식들, 손주들이 수십 명씩 나오기도 합니다. 이천팔 년 이후에 이 가족관계증명서를 사용하게 되었고요. 예, 보시면은 이제 본인, 성명, 출생연월일, 주민등록번호 나오고 성별, 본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다른 것들은 이제 금방 이해가 되는데 이 본이 눈에 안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보통 이제 본 또는 이제 본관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쉽게 생각하면 가문, 집안이라고 생각하셔도 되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이씨라고 해도 본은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고요. 이 본이라는 거는 보통 이제 특정 지역 이름을 얘기합니다. 그 본의 시조 되시는 분의 이제 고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예를 들어 이씨 중에서 이제 덕수 이씨라고 있는데 그 덕수라는 말은 이제 개성의 개풍 지역입니다. 그래서 덕수 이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덕덕자에 이제 물수를 쓰게 되는데, 어, 우리가 잘 아는 이순신 장군, 율곡이, 이 어머니, 어머니 신사임당 등 어, 우리가 사용하는 이제 백 원짜리, 오백 원, 오만 원의 화폐 주인공들을 모두 가지고 있는 아주 대단한 집안이기도 합니다. 이제 실제로 가족관계증명서로 돌아와서 가족관계증명서에 나와 있는 단어들을 이제 한자를 어떻게 실제로 쓰는지 한번 이제 써보고 읽어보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목이 이제 가족관계증명서가 있고요. 이제 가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가자, 그리고 네, 족자는 이제 결의족, 흔히 결의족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일가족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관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계할 관, 이게 관계할 관이 좀 어렵습니다. 예, 관계할 관. 그 다음에 계자는 어, 이제 멜계, 맨다는 건 이제 이어진다는 뜻이고요. 이어질 계. 증자는 이제 증거증.
명자는 이제 흔히 이제 보통 밝을 명자로 쓰이는데 여기서는 이제 밝힐 명이 되겠죠. 그 다음에 글서 이렇게 됩니다. 이제 가족관계증명서는 그렇게 되고요. 이제 등록기준지는 예전에 말하던 흔히 말하는 이제 본적인데 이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등자는 오를 등, 기재할 등, 록자는 어, 기록할 록, 그 다음에 기자는 터기, 기초기, 준자는 준할준, 지자는 이제 땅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밑에 쪽을 보시면 이제 구분이 있죠. 이제 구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구분할 구, 나눌 분. 그쪽에 여러 개를 이제 성명, 출생연월일 이런 식으로 이제 몇 개를 이제 나눠놨다는 뜻이고요. 이제 성명은 이제 예, 성자를 이제 오해 이런 식으로 이제 틀릴 수가 있는데 성시성, 그다음에 이름명, 출생연월일은 날출, 날생, 해년, 달월, 날일. 예, 좀 비교적 쉬운 단, 쉬운 한자들입니다. 주민등록번호 같은 경우에는 살주, 이제 백성민, 주민민, 등자는 아까, 아까 나왔던 이제 기재할 등, 록자도 아까 나왔었죠. 기재할 록. 이제 번호와, 번호는 이제 차례번, 이제 호자는 이제 이름호, 부를 호가 되겠습니다. 이제 성별은 이제 남성, 여성 이렇게 나누게 되는데요. 요 성자 같은 경우에는 성성, 이제 다를 별, 그리고 본은 아까 설명드렸고 이제 근본본 이렇게 됩니다. 이제 가족상은 마찬가지로 이제 집가자 계속 반복되고 있고요. 족다, 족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일사, 항목항. 네, 밑에 쪽 보시면 이제 이 본인은 이제 이름이 나왔고, 이제 가족사항을 보시면 이렇게 이제 부모, 그리고 배우자, 자녀 이렇게 해서 이제 삼 대가 나오게 됩니다. 가족관계증명서에서는요. 이제 주의하실 거는 이제 형제자매가 안 나온다는 건 이제 예, 직계만 나오기 때문에 이제 형제자매가 안 나온다는 거는 좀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요 부자는 이제 아버지니까 아버지 부, 어머니 뭐, 자녀는 아들자, 딸녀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가족관계증명서 살펴봤고요. 어, 아이들의 한자를 위해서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